자, 에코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오잘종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 준비했는데 제 영상 안에 오늘 에코 프로그룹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소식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중요 소식 말고도 제가 오늘 추천드릴 하나의 종목 같이 준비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좋아요 밑에 있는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제가 준비해온 해당 정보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에코그룹 상황 보시면 현재 북미 진출 확정이 되었습니다. 북미 진출 확정이 되면서 새로운 시장에서의 어떤 신규 사업 가능성이 높아질 건데요, 여러분들. 현재 이 차 전지 관련해서 전기차 시장 자체는 약 다섯 배가량, 다섯 배가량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간외 단일가 매매 종료되었습니다.
그만큼 먹을거리가 많은 사업이 되겠습니다. 현재 미국 진출하게 되면서 미국 시장만 보아도 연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 진출 확정이 된 만큼 에코그룹 자체에서 이 차 전지 내에서 사업 확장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환사채 이슈가 있었죠. 얘를 발행을 했는데 지금 오천억 정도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 오천억이 어디에 쓰였냐? 시설 투자, 공장을 늘리는 데 현재 쓰였습니다. 그럼 그 공장은 어디에 쓰이는 공장이냐면 현재 에코 프로비엠 신규 사업으로 지금 전고체 배터리 예전부터 진행한 친구고요. 엘에프티 배터리에 지금 뛰어들었습니다. 요 두 가지, 요 두 가지 관련해서 현재 뭐 했다? 공장을 늘리는데 오천억을 투자하였다. 이거 지금 여러분들 악재로 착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 부분 지금 전환사채 발행해서 투자를 한 거기 때문에 되게 좋은 흐름입니다. 쉽게 말해 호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현재 미국 부채가 협상이 되었습니다. 뭐 이건 저희가 예상한 게 분명히 협상이 될 거다 이렇게 다들 예상하셨잖아요. 그래서 미국 자체에서 디폴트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이게 왜 호재가 되냐? 자, 현재 미국 디폴트가 일어나지 않게 되면서 나스닥 자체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폭등하게 되면은 커플링 현상이죠. 그로 인해 뭐도 뛰어갈 거다. 국내에 있는 이런 증시들도 전부 다 뭐 하겠다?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런 현재 에코 상황 보시면 유월 달에 이러한 사실들이 하나하나 반영이 된다면 에코프로 상승세에 좀 더 힘을 줄 수 있겠죠. 즉 에코프로가 더 힘을 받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차트 보시면 최근에 저점으로 좀 많이 하락장이 이어졌던 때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불구하고 에코프로 믿고 꾸준히 수량 늘리신 분들 큰 수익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상승세 이어지고 있거든요. 저점일 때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모으신 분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조정을 거쳐가면서 크게 봤을 때 현재 뭐한다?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하는 모습, 정상적인 주가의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번 주죠. 이번 주에서 다음 주 요 정도에서 계단식으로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 지금은 충분히 저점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신규 진입하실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마 이번 주 들어가시고 다음 주부터 해서 수익 챙겨주시면 되겠죠. 계단식으로 상승이 나올 거니까요. 여러분들 또 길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여기서부터 주가 상승하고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보셨을 때 조정 마치고 여기서부터 상승 이어지고 있는데 상승이 좀 더 나온다면 삼십만 원 부근 뚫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 조정 기간 동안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뭐다? 수확 보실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앞서 설명했듯이 북미 시장 진출한 이슈와 더불어 전고체 배터리 그리고 엘에프피 배터리 핫하죠. 이런 이슈 때문에 여러분들 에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에코 주주분들 조정 기간 힘들게 잘 버티시고 이제 수확 보실 건데 주의하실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고점 매수 금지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 허위 뉴스에 뭐한다? 흔들리지 말자. 우리 잘 버텼잖아요. 흔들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이런 지점 고점에서 물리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들쑥날쑥한 조정장이 되겠죠. 조정장 안에서 너무 불안해 하실 수 있고요. 그 불안함 속에서 손절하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 버티기 힘들어서, 맞죠? 실제로 정확한 판단하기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주식하시는 분들 많이들 손절하십니다. 보통 이렇게 큰 상승 이후에 떨어지는 하락 부분에서는 여러분들 잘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혼잡한 조정장 또는 연속적인 하락장에서는 잘 넘어가기 힘들 수 있어요. 그리고 손절까지 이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짚고 넘어가자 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자주 말했죠. 허위 뉴스, 허위 그런 기사들 보시고 흔들리시면 안 된다. 휘둘리면 안 된다. 우리는 해당 종목에 대해서 뭐를 갖고 믿음을 갖고 물량을 모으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자. 기업의 가치, 우리 에코라는 그룹의 가치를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공부하신다면 저는 충분히 알아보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식을 할 때 중요한 게 조정이 나올 때, 그럴 때에는 여러분들 저점에서 뭐 하는 거다? 조정이 나올 때는 모으는 겁니다, 여러분들. 맞죠? 종목을 공부해서 종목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가치를 알고 수량을 늘려가는 단계예요, 여러분들. 이런 말이 있죠, 여러분들. 공포에 사서 언제 팔아라. 탐욕이란 말을 쓰시죠. 탐욕에 팔아라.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이제 멘탈이 흔들리다 보니까 탐욕에 사셔서 공포에 팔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주식에서 돈 벌기가 어렵겠죠. 대부분 고점 올라갔을 때 호재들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뭐다? 탐욕이겠죠. 사는 게 아니라 정리하셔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저점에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찍고 반등 나오는 구간을 우리 저점으로 잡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부분 잡기보다 돌아 나갈 때 이런 부분 있죠. 이런 부분 잡아서 들어가시는 거 제가 추천드립니다. 실제 고점과 돌아 나가던 이 부분, 실제 고점과 돌아 나간다라고 제가 체크한 이 부분, 뭐 기껏해야 천 원, 이천 원 차이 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 잡는 것보다 안전한 게 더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고점 대비해서 위쪽 보시면 아직 이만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구간 많습니다. 충분하다라는 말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돌아 나가는 타이밍 또는 여기 진짜 잘 잡아서 반등하는 구간, 이런 타이밍 잡기 많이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다들 주주 소통방 오셔서 이런 정보들 나누시고 소통하시면 당연히 주식하는데 도움 많이 되겠죠. 소통방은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뭐 주말이든지 낮이든 밤이든 전부 다 상관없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타이밍도 많이 중요해요. 근데 타이밍만큼 중요한 게 저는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뭐 남들보다 한 발 빠른 뉴스라든지 뭐 백 퍼센트 믿으면 안 되겠지만 증권가 찌라시라든지 그런 정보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현재 주식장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지금 돈 벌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정말 괜찮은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야말로 이런 종목들 뭐 하는 거다? 주워 나갈 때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기회라는 겁니다. 좋잖아요. 그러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렇게 소통방 오시면 이런 종목들 주워 가실 수 있겠죠. 맞죠? 돈 벌어서 부자 되자란 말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제가 추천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유월에 저는 이 종목, 이 종목, 오늘의 추천 종목이 너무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겁니다. 현재 바닥에서 드디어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같은 분야에 있는 그런 다른 종목들과 다르게 해당 종목 엄청 중요한 호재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해당 종목 유월, 칠월 사이에 현재 신제품 출시 예정입니다. 신제품 위해서 따로 공장 지금 증설해서 네, 지금 출시 예정이고요. 중요한 건 바로 이 땡땡땡땡권이 보장되고 있다. 너무 중요합니다. 해당 정보 독점적 관리를 지금 보장받은 기업입니다. 해당 기업 실적이 반영되고 하반기에 이미 뭐다 폭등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포착되었다는 거죠. 현재 만들어졌다라는 말입니다. 해당 종목 흐름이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유월 한 달 동안 우리에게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해당 종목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겠죠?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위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 어떤 건지 문자로 답 드리겠습니다. 무료로 해드리는 거니까 뭐 설마하는 마음으로 여러분들 보내셔서 답장 받아보시면 해당 종목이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줄 인생 종목 꼭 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중요한 거 이 차 공유는 조금 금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명심해 주세요. 자, 유월에 제가 추천드리는 오늘의 종목, 현재 바닥권에서 조정 후에 상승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친구이고요. 육, 칠월 신제품이 출시될 건데 이미 뭘 받았다? 독점 관리권 보장받은 오늘의 추천 종목입니다. 해당 종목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추천 종목에 이어 제가 말씀드릴 에코그룹 관련해서 중요한 이슈들 관련 정보라든지 찌라시 제가 몇 개 좀 찾아봤습니다. 현재 지금 에코프로비엠 미국 진출하면서 신규 사업 관련해서 그리고 뭐 차세대 배터리 현재 개발 일정 같은 거, 테슬라가 현재 한국에 기가팩토리를 지을 건데 에코그룹과 공장을 좀 많이 늘리는 그런 가능성이죠. 에코랑 협업하는 그런 이슈들, 그리고 뭐 특별 배당금과 중요한 거 무상증자 관련해서 많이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근데 이런 정보들은 뭐 주주분들이라면 엄청 중요한 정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현재 해당 정보들 유튜브에서는 공개가 조금 불가합니다. 불가한 내용들이 좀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으로는 이렇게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뭐 제가 이렇게 열심히 찾아왔는데 이런 정보들 그냥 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들이 좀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영상 많이 사랑해 주시고 밑에 있는 좋아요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로 요 부분은 에코라고 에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앞서 말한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답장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해당 정보들은 주가의 방향성 충분히 판가름 낼 수 있는 그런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정보가 백 퍼센트다 라고 말은 할 수 없지만 해당 정보들 주주분들이시라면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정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그 실시간 소통방에서 이런 정보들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에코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답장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날도 많이 더워지고 모기도 너무 많아서 좀 짜증 나실 건데 다들 힘내시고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다 좋은 하루 되세요.